걱정 하나도 안 됩니까? 오히려 역풍이 붑니까? 오히려 이재명이 확정적입니까? 네, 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강서을 국회의원 진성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아침에 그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 소식 듣고 걱정 많이 하셨습니까? 걱정 하나도 안 됐습니까? 아니, 왜 걱정을 안 해요? 걱정이 되잖아. 걱정 하나도 안 됩니까? 오히려 역풍이 붑니까? 오히려 이재명이 확정적입니까? 제가 학창시절에 공부는 못했는데 선생님 말씀은 열심히 들었어요. 선생님이 저한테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. 축지법이라는 것이 실제로 있다. 길을 빨리 가는 거 있잖아요. 축지법. 축지법이라는 게 실제로 있다. 그런데 축지법이라는 것이 별것이 아니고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이나 똑같은 보폭과 속도로 쭉 가면 그게 곧 축지법이다. 산속에서 수도를 하는 수도승과 함께 산길을 걸어가 봐라. 수도승은 내리막길이라고 해서 막 달려가는 것도 아니고 오르막길이라고 해서 천천히 가는 것도 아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한 속도와 보폭으로 꾸준히 간다. 여러분, 윤석열과 안철수의 단일화는 우리 이재명 후보와 우리 국민이 함께 넘어왔던 그 많은 고비와 고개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것처럼 따박따박 한 걸음씩, 좀 늦춰갈 것도 없고 서둘러 갈 것도 없습니다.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따박따박 뚜벅뚜벅 한 걸음씩 나가면 어느새 고개가 훌쩍 넘어가 있고 우리 모두가 정상에 서 있을 것입니다. 3월 9일 여러분과 우리 모두가 함께 그 대통령 선거 승리라고 하는 정상에 서 있읍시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